We all believe we'd run into the burning building.
안녕하세요, 이상길입니다. 얼마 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새 작품인 테넷이 개봉을 했죠.
Doesn't us being here now mean it never happened?
그동안 내놓는 작품마다 세상을 놀라게 했던 놀란 감독이었는데요.
Welcome to the afterlife.
이번 테넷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To do what I Target.
그런데 이번 작품 지나치게 어렵죠.
Aim it and pull the trigger.
저도 이미 이 회차 관람을 마쳤지만 스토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긴 어려웠답니다.
You're shooting the bullet. You're catching.
대신 두 번을 봤더니 놀란 감독이 이 작품을 왜 만들었는지 그 제작의도 정도는 대강 감이 잡히더라고요.
You chose to die instead of giving up your colleagues.
But I've seen too much.
영화의 스토리와 감독이 관객들에게 던지려는 메시지는 분명 다른 거니 이상길의 작고 깊은 영화관 아홉 번째 팝콘 영상에서는 테넷에 담긴 놀란 감독의
Try and keep up. Old, I'm fine, but I thought you were gonna say nuts.
I have for you is a word.
메시지에 대한 나름의 생각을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Tenet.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It'll open the right doors.
아시다시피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은 영화감독이자 철학자죠. 놀란 감독의 팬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건데요. 이천팔 년 다크나이트부터 시작된 우리가 현실이라 부르는 이 세계에 대한 그의 고민은 처음에는 선과 악에서 출발해 이천십 년 인셉션을 통해 꿈과 현실로 이동했더랬죠. 그랬던 그가 이천십사 년에는 인터스텔라를 통해 시간과 공간을 파고들게 됩니다. 특히 그는 인터스텔라를 통해 시간에 대해 충격적인 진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죠. 사실 많은 지구인들이 아직도 시간이라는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데요.
Small explosive large.
천문학자나 과학자가 아닌 이상 우리 평범한 대다수 지구인들은 시계라는 계측기를 통해 일 초나 일 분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지는 게 시간이라 생각하지만 진실은 전혀 그렇지 않죠. 단도직입적으로 말해 시간이란 그냥 물질의 흐름 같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우주의 기원과 관련해 다수설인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오래전 한 점에서 폭발해 여태 팽창하고 있는데 우주라는 거대한 물질이 팽창하는 과정이 사실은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앞서 언급한 평범한 시간 개념과 무슨 차이가 있냐고 묻는다면 바로 공평하지 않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물질의 흐름은 그 속도가 저마다 다를 수 있듯 이 우주에서 시간이란 절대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이곳 지구에서의 일 분이나 일 초의 길이가 이 우주 공간 어디에서나 같진 않다는 거죠. 하긴 이곳 지구에서마저 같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사람마다 노화의 속도는 다르지 않나요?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사람은 여전히 탱탱하고 어떤 사람은 쭈글쭈글하죠. 바로 인체라는 우주 물질의 흐름 속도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무튼 인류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것도 고작 백 년 정도밖에 안 됐답니다. 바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등장하면서부터죠. 그 전까지 과학계를 주도했던 뉴턴 역학에서는 절대시간과 절대공간이란 개념이 존재했었고, 이 우주 어디서든 시간과 공간은 일종의 좌표처럼 똑같이 주어진다고 생각했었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해 중력이 커지면 시간은 느려지고 빛의 속도로 달리면 시간은 멈추게 된다는 게 입증이 되죠. 실제로 위치를 알려주는 지피에스의 경우 인공위성이 떠있는 우주공간은 지표면보다 중력이 작아 시간이 더 빨리 가기 때문에 상대성 이론을 통해 이를 보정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잘못된 위치 정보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시간은 허구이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은 전작인 인터스텔라를 통해 칠십억 지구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가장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랬던 그가 테넷을 통해 다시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들고 나왔는데요.
All I have for you is a word.
그런데 이번엔 시간의 흐름을 뒤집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미래 인간들이 인버전이라는 과학 기술을 이용해 시간을 거꾸로 흐르게 하려 들고
Try to
Crash a plane.
그것에 현재 인간들이 맞서 싸우는 게 주된 내용이죠.
From the air.
다시 말해 현재와 미래가 시간의 흐름을 놓고 싸우게 되는데 영화 속에서는 그걸 삼 차 세계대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 인간들이 왜 시간의 흐름을 뒤집으려는지가 궁금하실 건데요. 그건 뒤에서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Version.
아무튼 테넷은 인터스텔라와 마찬가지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시간의 개념은 허구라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aiming to pull the trigger. You're shooting the bullet, you're catching it.
다시 말해 시간은 이 우주 공간에서
I'm not seeing Armageddon here.
No.
절대적인 좌표 같은 게 아니라 자유자재로 변형될 수 있다는 것.
Nothing
You chose to die instead of giving up your calling.
그게 또 진실이고 해서 인터스텔라를 통해 시간은 다르게 흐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던 놀란 감독은 이번 테넷을 통해서는 시간은 거꾸로 흐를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듯 합니다. 이게 기존의 타임머신 소재 영화와는 격이 다른 게, 타임머신 영화는 현재에서 과거나 미래의 어느 특정 시점으로 곧바로 점프를 하지만 테넷에서는 미래인들에 의해 개발된 인버전 기술로 인해 지구 곳곳에서 시간이 역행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
I'm not seeing Armageddon here.
그런데 이게 전혀 허무맹랑한 이야기만은 아닌 게, 앞서 시간을 물질의 흐름으로 보게 되면 팽창을 거듭하던 우주가 언젠가 다시 수축하게 되는 날이 오면 혹여 인버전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worse.
실제로 과학계에서는 이 우주가 다시 수축해 최초의 한 점으로 돌아갈 거라고 예측하는 이도 적지 않답니다. 아니, 우주공간 어딘가에선 이미 수축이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르죠. 뭐 아님 말고.
그런데 테넷에서는 새로 투입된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꽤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면 열역학 제이 법칙을 말하는데 쉽게 말해 우주의 무질서도는 계속 증가한다는 겁니다. 열에너지와 관련된 어려운 물리학적 개념은 차치하고 사회 현상적인 의미로만 풀이하자면 우리 인간들이 아무리 질서를 찾으려 해도 이 사회와 우주는 계속 무질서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Who are trying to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자연환경을 보호하려 해도 환경 파괴는 계속 진행되고 있죠. 지구온난화를 막자는 목소리는 일찍부터 있었지만 태풍은 갈수록 커지고 세져만 갑니다. 바로 영화 속에서 미래인들이 인버전을 시도했던 이유인데요. 그들은 인간에 의해 때묻지 않고 순수했던 대자연을 다시 찾기 위해 시간이 흐르는 방향을 거꾸로 돌리려 한답니다. 사실 전 이 지점에서 영화 속에서는 적이지만 오히려 미래인들을 더 이해하고 지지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놀란 감독의 기발한 생각에 감탄하면서 미래인들의 바램처럼 시간이 역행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죠.
All I have for you is a word. Tenet.
그리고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오래전에 봤던 이 영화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됐답니다.
Not everybody does.